엄마, 엄마 주무셔? 떡국, 떡국 끓였는데, 엄마. 떡국 끓였는데.
나 아무것도 안 먹을래.
조금만 잡숴, 조금만 잡숴, 조금만. 조금만 잡숴. 떡국이야, 떡국, 떡국. 잡숫고 주무셔.
어.
응. 자. 깜달. 깜달 나갈 거야? 너 진짜 돼서. 나가. 응. 어구어구. 어구어구.
뭐야?
떡국 끓였어, 떡국.
아무것도 안 먹을래 그러는데.
조금만 잡숴, 조금만. 조금만 드셔. 그래도 너무.
아휴, 어우, 멋있다. 이만하네.
<laughs> 감?
그 성당에 종 같아, 종.
<laughs> 좀?
아버지가 얘기해. 감 거기 있다고 안 먹을래.
어. 예, 얘기했어, 얘기했어. 얘기했어. 하나씩 갖다 먹어. 뭐 나한테 다.
어저께도 생일 아무것도 안 먹었다. 어저께 치려. 어저께 화장실 세 번 가서 오늘 아무것도 안 먹어야겠다 그랬는데 또 먹네.
화장실 갔다 오면 되지. 이것 좀 잡숴.
어우, 멋있네.
음. 엄청 커.
어우, 저렇게 큰 게 있어.
응.
종 같으나 좋은 거.
음.
화장실 갈 때 나 불러 그럼. 나 부르면 되지 엄마. 화장실 갈 때 힘들면 나 부르라고. 응?
응, 알았어.
응. 많이 잡숴 그러고.
아까 죽을 것 같아서 옷도 입었는데 죽으면 입히지 망할까 봐.
응? 어.
뭘 웃어. 그래 들은 걸 마음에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옷 입은 거야 이렇게?
뭐 뭐야?
응.
제사집에서 만나 이렇게 있어. 사탕 애들 따로 뭐 나갈 때 갖다 줘.
안 먹어.
그뭐 이렇게 많이 사와.
엄마 다 잡수시라고. 친구분들 갖다 줘. 친구.
응. 신경 쓰지 말어. 내가 미안해 죽겠어. 못 죽으면 아유 이놈 방을 한간 따로 얻어 살면 내가 마음이 편할 텐데. 세상에 백년 차이라고 이러고 있나 봐.
<laughs> 백 년 채워야지. 백 년 채워.
백년 차이면은 뭐 집회 준대대.
천만 원 준대, 천만 원 준다며.
그걸 이왕 살았으니 자꾸 죽어야지.
<laughs> 그럼, 그럼. 타고 죽어야지.
아버지 얘기해. 감고 항아리 있다고. 내 항아리에 있다 있어서 부딪혀 깨질까봐 걱정이래서 오늘 꺼내고서 저기 있는데 갖다 놓으려고 그래.
얘기했어, 얘기했어.
멋있다. 진짜 멋있네.
<laughs> 이제 좀 녹았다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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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으면 물 여기 있으면 다 물렁물렁해질 텐데 내가 잘 놨지.
음, 음, 잘하셨어.
엄마 이것도 잡숴. 엄마 이거 마저 잡숴.
응.
응?
이거만 먹어.
이거 좀 잡숴. 이거 전수랑 먹었어?
아까 먹었어. 그때 지은이 엄마 첫째 되기 전인지 이게 처음 나왔어.
떡국이? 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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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는 그냥 이런 거 광에 놔뒀다가 매일 때 되면 꺼내 닦아서 누구네 누구네 이렇게 해서 잘해서 가래를 했거든. 가래떡을 해서 처음 나왔어.
응, 응, 응,
쌀을 갖다가 삼 일 내내 떡을 찾아왔는데 얼마나 질기든지.
<laughs>
그때 그 도용이 할머니가 있었는데 떡을 이게 물을 뜨고 식기 전에 넘어가서 그게 걸려서 며칠 있다 돌아갔거든.
응, 응,
그래서 정월 보름 안에 망우리 갔다가 모셨어. 그 생각이 나네.
음, 음. 떡 드실 때 조심해야 돼, 그래서.
음,
조심해야 돼, 여기 걸릴까 봐. 그게 제일 무서워.
음. 그래가지고 돌아가서
음.
그 한 팔십 안 됐을 텐데. 그땐 방 한 가지면 식구가 다 살았잖아.
어, 가면 박수들 예쁘다. 아빠 가르쳐줘. 누구 주사라서 갖다 주라고.
혼자 잘 먹어.
다 먹어.
혼자 먹어, 매운.
잘 먹어.
음.
음. 있는 거 알지?
알아, 얘기했어.
잘 갖다 놨어.
음.
여기서 물어물어 해서 한꺼번에 잘 먹었어. 아주 잘 갖다 놨어.
음.
예쁘다. 멋있네.
<laughs> 여기다 놓으면 이제 아범이 먹어. 음. 여기다 놓으면 아범이 먹어, 알아서 먹어. 엄마 커피 한 잔 드릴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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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네.
커피, 커피. 물.